와, 오늘 만나보실 모델은 가와사키의 지구백 알에스. 알에스도 있고 에스이도 있는데 뭔 차이야?
스페셜 에디션이라 그래서 올린즈 서스펜션하고 이 안에 아 반대 반대쪽에서 봐야지.
어. 올린즈가 어딨어? 안 보이는데? 자, 반대편. 아, 맞아. 이 노란색, 아, 이 노란색 이게, 아, 노란색인가? 황금색이라고 해야 되나? 아, 이 올린즈 서스, 뒷서스, 앞서스는? 앞에는 아니네?
앞에는 앞에는 일반이고 브레이크 브레이크 캘리퍼가 브렘보야.
아니, 근데 왜 앞에는 왜, 아, 그 차이야?
그리고 그리고 스페셜 컬러
알에스, 알에스라는 모델이, 그리고, 아, 이거, 원래 가와사키는 저기 뭐, 녹색인가? 똥색이 대표 색깔 아니야?
녹색이지.
녹색? 그게 일본 만화 그 뭐야? 그 나왔던 거. 뭐, 뭐?
모르겠다.
상남자? 이게 바로 그 상남자 오토바이의 그 지구백이야?
상남 이인조였나?
상남.
이인조?
이인조? 야, 오늘 어차피 찍을 거는 뭐 이거 뭐 지구백은 뭐 사람들이 많이 봐서 별 관심 없고, 이 안드로이드, 이게 뭐라 그러지? 이걸 뭐라 그래야 돼? 이름이?
이게 안드로이드 오토인데 알리 거야, 알리 거.
목소리 좀 크게 해줘. 아, 지금 핸드폰하고 연결시킨 거야?
어, 시동 걸면 자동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
야, 근데 이렇게 화면이 어두워?
응. 지금 햇빛이 강해서 그래?
이거 국산 거도 있잖아.
없어, 국산은.
아니, 국산에서 이렇게 비슷한 카플레이 같은 것도 있잖아.
음, 그건 모르겠어. 그거 치친가 그것도 중국 거야.
아, 중국인데 우리나라 사람이 수입해 갖고 와가지고 브랜드 막 브랜드 입힌 건가?
그렇지. 그거랑 카프라이드라고 그건 뭐 미국에서 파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근본은 다 똑같은 것 같아.
어. 야, 시동 좀 끄고 해줘. 이거 배기음 때문에 소리 잘 안 들릴 것 같아.
그래.
아니, 이게 영상에 잘 안 들어가.
음.
잠깐만, 이쪽에서 찍어볼까? 여기서?
그늘이 좀 이렇게 있어야 돼.
그러니까 아니, 너무 너무 어두워서 이거 영상에 잘 나오려나 모르겠네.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노래 듣는 거 있고, 이게 이제 네비게이션이고,
어. 아, 아, 왼쪽은 내비, 오른쪽은 뮤직.
음, 음, 그리고 이제 홈키를 눌러서 홈으로 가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live view, 현재 후방.
어. 잠깐만. 아, 이게 화면이 안 보여.
그러니까 이게 야 꺼봐.
음.
저 그림자 있는 데 가서 돼. 저 앞에 가야 돼.
아, 앞에 가서?
어, 그림자 있는 데로.
<clears throat> 자, 그럼 앞에 가서 이동해서 다시 찍어볼게요. 앞으로 가봐. <clears throat> 가!
안 꺼?
그래, 우리는 저기, 그, 날것이야. 어, 쌩. 야, 무슨 이거, 이 오토바이는 타는데 무슨 어드벤, 어드벤처처럼 오토바이 타네? 어, 자, 그늘진 곳으로 가보자. 자, 어, 뛰어!
야, 올린지라 그런지 몰라도 야, 푹신푹신한가 보다. 야, 뒤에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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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오, 뒤에 달 뻔했어. 오케이.
아, 보이잖아.
어, 또 꺼봐. 아니, 전체적으로 그래도 어두운데?
아니, 지금, 지금 뒤가 보이잖아.
뒤에 간다. 어. 이거 들어봐봐. 내가 뒤에 가서 한번 손 한번 흔들어 볼게.
어,
어, 뒤에 보여?
어, 보이지?
아, 나와?
나오지?
아, 근데 왜 이렇게 어두워, 화면이? 전체적으로?
글쎄, 오늘, 오늘 좀 어둡다.
밝기 조정 있지 않아, 얘도?
있을 거, 자동 밝기로 돼 있어.
그럼 일, 일부러 수동으로 좀 제일 밝게 해봐. 오, 이건 뭐야? 방금 거? 아, 밝기 있다.
방위.
밝기 여기 있다. 밝기. 아, 제일 낮게 돼 있네. 아닌가?
아닌데? 아닌데? 지금 제일 밝은 것 같은데?
이거 그 진핑이가 있는 거보다 되게 어두운데?
D,
어, 조금 낮았다.
X, 음,
이게 약간 좀 빛반사가 되나 보다.
음, 조금 이 필름이 반사가 되나 봐.
아, 앞에 있는, 아, 필름이.
음, 그리고 이거는 지금 방위.
오, 이건 뭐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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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동서남북?
어, 지금 이제 북쪽이라고.
아.
음,
아, 그럼 여기에 그 속도하고, 아까쯤에 보니까, 이거 티피엠에스가 따로 있어?
속도, 타이어 공기압, 센서 달면 작동해.
산, 센서 달았어?
안 꼈어.
왜? 왜 안 꼈어?
그다지 필요가 없어서.
아, 아, 그러니까 앞에다가, 저기 앞에다가 끼면 되는 거야?
음,
이거 자체는 아예, 아예 없잖아, 그게.
이, 이 오토바이는 그런 게 없지.
그 기능이 없는데도, 그럼 어디다 껴?
없지.
저 구찌에다 끼는 거야?
어, 저 구찌에다 끼는 건데, 구찌 고무 찢어질까봐 그냥 안 꼈어.
아, 그 구찌 때문에 말 많던데, 이거.
음, 혹시나,
그 싸제로 티피엠에스가 끼면은.
혹시나 저거 할까봐.
어.
그래서 안 꼈지.
아, 이렇게, 아니, 지금 이거 화면이 내 핸드폰에서 보이는 걸 미러링 하는 거야?
음. 내 핸드폰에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라 그래서 얘가 이제 핸드폰하고 요거를 공유하는 거야, 화면을.
어. 그럼 지금 네 핸드폰에도 이 화면이 떠 있는 거야?
그- 지금 보면은 핸드폰에도 네비게이션이 돌아가고 있지. 단독으로도 작동해. 지금 봐봐. 이거 누르면 이렇게 네비게이션 단독으로 움직이잖아.
얘랑 얘랑 따로 움직이는 거야?
지금은 따로 움직이는 거야.
아, 그 미러링은 아니네.
미러링은 아니야. 안드로이드 오토라고 여기에 이제 이 기능들이 있어.
어.
이 안드로이드 오토만의 기능들이 있어.
아. 아, 그럼 블루투스로 핸드폰하고 연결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렇지. 카톡 오면 음성으로도 읽어줘.
아, 진짜?
어, 카톡 오면 누구한테 카톡이 왔다 이러면서 어, 음, 음성으로 읽어줘, 음성으로.
어, 우리 세나로 이렇게 읽어주는 거야? 어.
여기 보면 이제 수신 상태나 이런 거 나오고, 그리고 요거 누르면 이렇게 이제 홈키, 영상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
어. 어.
아, 이제 홈으로 나가면 이게 홈.
아까 치, 아까 침에 알피엠도 나오던데? 아, 이건 뭐야?
음, 요거, 요거 이제 카, 앞뒤 카메라 연동돼 있는 거.
뒤? 어우, 아, 앞에도 혹시 앞뒤 이렇게 절반으로 분할돼서는 안 나오고?
앞하고 뒤. 지금 분할돼 있는 거잖아.
아, 이게 분할된 거네?
음.
왼쪽이 앞이고, 아, 오른쪽이 뒤네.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뒤.
아, 근데 이게, 음.
이렇게 밀면은 이게 또 앞만 나오고, 이렇게 밀면은 또 뒤만 나오고.
아, 그, 제스처를 하는 거야? 아니면은 화면을 긁는 거야?
그냥 스크린, 스크린, 터치.
아, 아, 터치식으로?
아, 한번 터치하면은 이렇게 메뉴 나와서.
이거 모델이 뭐야?
모르겠어. 그냥 알리에서 샀어. 괜찮아 보이길래.
아, 그래. 그럼 나중에 그거는 링크 찾아가지고 한번 띄우면 되고.
음,
이게 가격대가 어떻게 돼? 제일 중요한 게?
이게 한 백 달러 정도?
백 달러면 한 십오만 원?
이, 그 정도 하지. 그리고 이거 티피엠에스 센서 있는 게 백 달러 조금 더 하고.
아, 그럼 한 백십 불 정도?
음,
아니, 그러면 그 지금 뭐 유튜브에서 막 광고 선전 나오는 그 뭐 치치?
치치, 카프라이드, 걔네들은 비싸지.
어. 그거 칠, 팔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던데?
음, 맞아.
야, 칠, 팔십만 원하고 십오만 원인데 그러면 그 가격대의 성능 차이는 뭐야?
아무래도 뭐 속도나 부가 기능,
부가기능 할 게 뭐 있어? 다 내비 아니면,
그 뭐 후방 감지하고 뭐 감지해서 켜지 자동으로 켜지고.
아, 막 누가 손대면은 또 자동으로 녹화 기능 되고 이런, 아, 몇 가지 부가 기능이 또 있구나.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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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난 그런 거보다 그냥 이것만 필요하거든.
어떤 거? 내비?
내비하고 블박. 이렇게 내비하고
아, 이게, 아, 이게 이 안드로, 그러니까 요, 요게 뭐라 그랬지 이름이? 정확하게 지금?
안드로이드 오토,
안드로이드 오토가 여기 앞에 보이는 이 블박 포함이야? 아니, 원래 이거 블박 저기 뭐지? 그 어디 거야? 사람들 많이 사는 거. 그 매직아이 말고 좀 비싼 거 있잖아.
매직아이.
이, 뭐 사십만 원인가 사십오만 원짜리.
음, 비싼 것들은 음, 그건 비싸.
우리나라 국산 그 블랙박스. 그거 사오십만 원인데 얘가 십오만 원이야? 블랙박스 포함해서?
대신 이게 설치비가 십오만 원 이상 들어가.
아, 이거 설치가? 너 이거 설치 어디서 했어?
왜냐면 블랙박스 달고 다 하려면. 나?
어.
나 직접 했지.
아, 누구나 좀 쉽, 쉽게 가능해?
음, 지식이 조금 있, 있긴 해야 돼.
뭐 유튜브 좀 검색하면 그런 게 될까?
어, 그런 것도 있고 선정리도 깔끔하게 해야 되고.
근데 그 칠, 팔십만 원짜리 사도 비싼 거 사도 설치비가 또 들어가잖아, 따로.
그렇지, 별도지 그것도.
아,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그거하고 이거하고 큰 기능, 아, 근데 이거 약간 그런 기능 좀 불량이다던데 중간에 끊긴다든지 이런 거.
음, 네. 끊기거나 그러진 않아.
그런 적은 없어?
어, 이게 이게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 메뉴야 이게.
아, 기본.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카톡, 어?
이거 우리 핸드폰하고 똑같은데?
그래, 우리 핸드폰 기능인데 그 중에 이제 차량용으로 쓰는 요런 요런 것들만 이렇게 뜨는 거야. 전화 오거나 그러면 여기 다 떠.
유튜브도 돼?
유튜브는 안 돼.
아, 유튜브는 안 돼?
영상은 안 돼. 음악하고 내비.
아, 음악하고 내비만.
그리고 메시지 이런 거 읽어주고.
메시지를 읽어준다는 게 뭐야?
메시지가 오면은 읽어.
어떤 문자 메시지 아니면 카톡?
얘가 읽- 이거 봐봐.
어.
오늘 예상 최고 기온은 이십사 도, 최저 기온은
어.
그지?
십이 도이며 하늘이
지금 말하지.
어, 말하고 있어.
내가 이거 눌러서 그래, 날씨.
흐리겠습니다.
아, 지금 날씨를 누르면은, 어.
음, 내가 날, 날씨를 눌렀더니 얘가 화면이 아니라 이렇게
현재 의정부의 기온은 이십사 도이며 곳에 따라 구름이 끼어
아, 그러니까
말로
있습니다.
이게 어차피 우리 또 핸드폰을 세나랑 연결시키고 있으니까.
알려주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안 쳐다보고 하라 이거지. 쳐다보지 않고.
아, 그러네.
음.
그러면 굳이 여기다가 핸드폰 거치대 달아가지고, 핸드폰 거치대도 에스피인가?
그렇죠.
그런 거는 한 칠, 팔만 원인가?
에스피 커넥트도 세트로 하면 보통 한 십만 원 이상 하지.
야, 그냥 그거 이상한 거 달 바에 그냥 이거 하나 달아가지고 깔끔하게 쓰는 게 낫겠다.
음. 맞아.
가격도 뭐 십, 뭐 백 불에다가 뭐 설치비까지 해도 한 삼십만 원 정도 예상하면 되겠네?
보통은 이렇게 다녀. 보통은.
그냥 이런 식으로 내비 딱 켜놓고,
음. 우리가 핸드폰으로 내비를 입력하면 얘가 바뀌어.
어.
내가 원하는 위치를 입력을 하면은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보여주겠다 하고 메시지가 떠.
아, 어. 아,
예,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서 양만장을 찍었다.
어,
어? 오토바이로 양만장을 찍었잖아.
어.
그러면 이제 내가 달리 바로 바뀌었지, 양만장으로.
어? 얘도 바로 바뀌네, 양만장으로? 아,
바로 연동되고 이제 대신 여기서 안내를 안 해. 여, 안내 화면이 일로 간 거야.
여기서 안내를 하는 거지? 아, 그러니까는 내가 굳이 여기 화면을 터치 안 하고 내가 핸드폰에서 가고자 싶은 데를 찍어도
음. 그렇지. 핸드폰에서 세팅하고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으면 얘가 알아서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얘가 바로 알아서 인식해서, 아, 그러면 굳이 여기서 화면 터치를 안 해도 핸드폰에서도 가능하다는 얘기네?
음. 근데 이렇게 해도 되고 화면을 터치해서 이 자체에서도 입력을 할 수 있어, 목적지를.
어. 아, 여기서도 가능하다?
어, 여기 보면 이렇게 검색 누르면 이렇게 나오지.
아, 그러네.
검색, 검색 이렇게 나오잖아. 어, 그럼 여기다 이제 내가 검색해서 또 새로운 경로를 입력할 수 있어.
어.
근데 단점이 있어. 핸드폰에서 할 때는 바이크 전용 경로로 안내를 하거든.
어.
근데 여기서 검색할 때는 바이크 경로가 안 나오더라고.
자동차로 나와. 기본이 디폴트가 자동차인가?
어, 자, 디폴트가 이 안드로이드 오토는 봐봐, 이렇게 나오잖아. 이렇게 자동차로만 나오지.
어, 그러네.
그림이. 여기 다 자동차잖아.
어.
어.
아, 아니면 저 무료 우선 찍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무료 우선도 자동차 전용 도로가 껴질 수가 있어.
아, 그렇지, 그렇지.
어.
무료, 무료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목적지 입력할 때는 그냥 여기 핸드폰에서 오토바이 전용 도로로 입력을 하면 그렇게 알려줘요.
아,
후면 단속하면 여기 후면이라고도 떠.
아, 그 밑에?
음.
야, 그러면 솔직히, 야, 블랙박스 달 사람들은 차라리 이거 하나 사서 다니는 게 훨씬 낫겠다.
근데 이제 내구성은 장담 못하지. 아무래도 알리다 보니까.
알리어도 일단 뭐 기본 warranty는 그래도 한 일 년 정도 해주지 않을까?
일 년이라고 써 있는데 모르지 뭐.
어. 너 이거 장착한 지 얼마나 됐어?
지금 한 달?
한 달? 어. 야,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 우리 국내에서 파는 거 뭐 팔, 구십만 원짜리 설치비까지 하면 백만 원 돈 되는 거하고, 얘가 이제 뭐, 뭐 설치비까지 하면 삼십만 원이, 삼십만 원 대 백만 원이잖아.
그렇지. 아무렴 우리가 쓰는 물건들 중에 전자제품도 그렇고 고급과 뭐 보급기의 차이는 있겠지.
어. 개, 어.
하지만 나는 이제 딱 목적이 딱 요거니까 뭐 부가 기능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이거 그냥 네비게이션이 여기서 그러니까 핸드폰 입력하고 바로 그냥 볼 수 있다는 거야.
내비. 어. 그럼 여기 블박은 어떻게 녹음돼?
블박도 지금 녹화되고 있는 거야.
아니, 그 녹음된 에스디 카드가
이 안에 에스디 카드가 있고 핸드폰 핸드폰 안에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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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안쪽에 에스디 카드 넣을 수 있어?
그리고 핸드폰 어플이 여기서 무선으로 제 화면을 볼 수가 있어.
응. 아, 무선으로도?
음, 전용 어플이 있어.
아, 그렇겠지. 우리 그 일반 블박처럼 그런 기능이 있구나.
그렇지.
야, 그러면 솔직히 이젠 블랙박스 굳이 사오십만 원 주고 안 사고 이런 거 사서 써도 훨씬 낫겠다.
괜찮아.
내비도 되고.
그럼 저렴한 마음에 저렴한 맛에 쓰기는 괜찮아.
아, 아, 야, 야, 이거, 이걸 누가 저렴하다고 생각해?
응? 그렇지.
야, 내 거 더블 알아도 이런 거 다, 아니, 이거 세로 기능은 지원 안 해?
세로는 지원 안 해.
아, 좀 아쉽다.
그러니까 더블알에 달라면 오 인치짜리를 여기다 달긴 해. 오 인치짜리.
얘는 몇 인치야?
이건 칠 인치.
아, 더 작은 게 있어?
작은 게 있어.
작은 건 세로 기능을 지원해, 근데?
안에. 근데 화면이 작으니까 좀 살짝 세로스럽게 보여.
어. 아, 그거는?
음.
야, 그래도 괜찮다.
어디 갔더라?
나 이거 진핑이 거 말고 그 다음에 니 거 이거 처음 보는데 진짜 신기하다.
이거 봐봐.
어.
핸드폰에 보면 지금 이 영상이 지금 여기 보이는 라이브야.
어. 여기 앞에 보이는 게, 어, 방금 차 지나갔다.
이거 봐봐. 봐봐, 이게 라이브로 연결되잖아.
어. 아, 어, 그러네.
그지? 그지? 핸드폰에 이렇게 저장이 되고 있는 거야.
아, 이거는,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볼 수 있고, 아, 그러니까 저장은, 실, 실제 저장은 여기 안에,
음. 그렇지. 여기도 하고 여기서 땡겨서 볼 수도 있고.
아, 그런 식으로.
이게 지금 녹화 중이라는 표시야. 여기 보면 레코딩 중이라고 여기 빨간색 반짝반짝 하잖아.
음.
음. 그러니까
나중에 저장된 것도 따로 핸드폰으로 볼 수 있고, 에스디 카드 굳이 안 꺼내도 되고.
그러, 그렇지, 볼 수 있지. 음, 이건 뒤.
뒷모습.
음.
아,
그러니까 중국산 제품이나 뭐 미국 거나 뭐 다 기능은 거의 대동소이한 것 같아.
그거 지금 팔고 있는 뭐 칠팔십만 원인가? 이런 건 국산이야? 아니면 뭐 외국산이야?
중국산이야.
중국산이야?
음, 음,
확실해? 만약에 아니면 큰일 나는데 이거.
진짜. 치치라는 회사가 중국산이야.
그러면 걔네가 뭐 이렇게 한 뭐 백 개, 이백 개 단위 이렇게 해갖고 와서 자기네 자사 브랜드 찍고 에이에스 하는 그런 건가?
아니야, 치치는 오이엠이 아니라 자기 자체 브랜드인 거지.
아, 대신에 이제 그만큼 뭐 수량으로 갖고 오면은 따로 뭐 단가 조정이나 아니면 나중에 차후 에이에스나 이런 것도 좀 빨리 처리해 주나?
글쎄, 근데 우리나라에 그만한 수요가 있을까? 백만 원씩 주고 그거 할 사람이.
하긴 그래. 이거 뭐 백오십 불, 그러니까 십오만 원.
이거 말고 브이시스에서 나온 거는 더 이렇게 쬐끔하면서 더 이렇게 이쁘게 생긴 것도 있어.
어. 아, 걔도 가격대는 한 백 불 정도 왔다 갔다 하고?
걔는 좀 비싸. 한 이백 불 좀.
이백 불? 그럼 육십만 원 돈이, 아니, 아니야.
걔는 근데 카메라가 좀 더 좋은 게 들어가.
아니, 삼십, 어.
소니 렌즈 카메라.
아, 뭐, 칼 사이즈 렌즈 뭐 이런 거야?
음, 모르겠어. 근데 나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카메라.
아니, 얘 블레, 얘 불, 블박 화면도 괜찮던데, 보니까.
괜찮아. 우리가 이렇게 눈으로 보기에 그래서 그렇지.
어.
좀 보면은, 어? 어, 뭐 쓸만해, 그냥.
근데 이거 하면 핸드폰은 이제 주머니에 넣어야 되잖아.
보통 그래서 원래 요런 데다 이렇게 핸드폰을 달긴 하는데, 어, 지금은 떼어놨어.
아, 옆에다가? 아, 아, 여기다가 하나 그냥 핸드폰 거치대 놓으면 괜찮겠다.
그리고, 어, 그리고 궁극적으로 얘 위치를 일로 바꿀 거야, 일로 이렇게.
어. 아, 밑으로?
여기로.
그리고 핸드폰은 위에 달고?
어, 핸드폰은 그냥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아, 충전하고 해야 되니까? 이게 너무 밑에 내려가면, 아, 이게 이것 때문에 계기판이 안 보이나?
보여? 보여?
어, 보이네, 이렇게 보면.
음, 잘 보여.
근데 왜 내려? 굳이?
음, 밤에 이게 좀 너무 밝아서 이게 좀, 아, 좀 신경 쓰이는 게 있어.
아, 눈에 신경 쓰이는구나. 아, 이거 아까 밝기를 오토로 해놔도 그래?
조금 난데 그래도 거슬려.
아, 그렇겠다. 이게 눈높이에서 바로 보이니까.
없는, 없던 게 생기니까 좀 거슬려.
아.
아직 적응이 덜 됐나 봐.
자, 여러분, 이번 오늘 보신, 어, 가와사키 지구백 알에스, 어, 스페셜 칼라인가? 뭐, 거기에 달려있는 안드로이드 오토?
음.
어, 안드로이드 오토 잠깐 설명드렸어요. 어, 해당 제품의 링크는 알려드려도 되나?
음, 너 알리, 알리에 치면 다 나와.
어. 예, 제품 설명은 제가 거기 유튜브 설명란에 한번 올려드릴게요. 관심 있는, 있으신 분들은 지금 판매하고 있는 국산 제품하고 그 다음에 또 알리에서 파는 제품하고 한번 잘 비교 한번 해보셔가지고 아, 좋은 선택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가성비, 가성비로만 추천.
음, 가성비 칠십만 원, 아니, 백만 원이냐?
서, 음, 가성비. 백만 원 대 십오만 원.
아니지, 설치비까지 하면 삼십만 원.
그렇지, 그렇지.
대충. 백만 원, 백만 원 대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오케이.
아, 여러분의 선택을 존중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